안녕하세요. 닥터 삼육오의 한수정입니다. 매년 이맘때면 미세먼지로 건강에 적신호가 켜집니다. 미세먼지는 호흡기뿐만 아니라 피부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데 특히 멜라닌 세포의 소실로 하얀 반점이 생기는 백반증의 경우 반드시 피해야 할 대상입니다. 백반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백반증은 피부에 있는 멜라닌 세포가 없어지면서 흰 반점들이 피부 곳곳에 나타나는 후천성 탈색소 질환입니다. 특별한 증상 없이 생기는 흰 반점들은 크기와 형태가 다양하고 발생 부위가 불규칙적인데 신체 일부에 나타나는 국소형에서부터 신경의 분포 방향에 따라 생기는 분절형, 인체 말단부에 나타나는 사지 말단형, 몸 전체에 나타나는 전신형 등으로 분류되며 두 가지 유형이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전 세계 인구의 약 이 퍼센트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인종이나 지역에 상관없이 발생하며 대개 십 세에서 삼십 세 사이에 많이 발생합니다. 아직까지 발병 원인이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비교적 흔한 피부 질환인 백반증. 기능적인 문제나 전염성은 없지만 고르지 못한 피부색으로 스트레스가 커지며 대인관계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백반증은 피부가 하얗게 탈색된 것으로 멜라닌 세포가 파괴되어 흰색 점으로 나타납니다. 젊은 층에서 발생 빈도가 높은 편이고 다른 사람에게 전염되지 않지만 얼굴, 팔 등 노출되는 부위에 생길 경우 미용상 결함 때문에 자신감이 저하되고 심리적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백반증은 흰색 반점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백인보다 동양인들에게 더 미관상의 고민입니다. 더욱이 자외선이 강해지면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려 증상을 악화시키는데 미세먼지에 함유된 유독성 화학물질이 인체 내부 면역 기능의 정상적인 활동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백반증 환자의 경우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살인 스모그와 초미세먼지는 백반증을 비롯한 각종 피부 질환을 발병시키거나 증상을 악화시키기 때문에 초미세먼지가 높은 날에는 가급적 외출을 삼가고 부득이한 경우에는 마스크를 착용하면 좋겠습니다.
뚜렷한 증상 없이 발병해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된다는 백반증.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은 아니지만 조기 치료하지 않으면 흰 반점이 신체 곳곳으로 번져나가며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백반증 치료는 보통 약물이나 화학치료 경우에 따라 피부 이식 등의 외과적 방법이 사용되기도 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랜 기간 꾸준한 치료를 하는 것이라고 전문의들은 조언합니다.
백반증 치료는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를 하지 않으면 전신으로 번질 수 있는데요. 자외선 치료와 레이저 치료, 그리고 연고 치료를 하게 되는데 백반증이 번지는 시기에는 약물 치료를 겸하게 됩니다.
흰 반점이 있는 피부는 햇빛에 예민해 일광화상을 입기 쉬우므로 자외선 차단 제품을 사용하는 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피부에 가해지는 물리적 자극 또한 백반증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어 밀착되는 옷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검은 깨와 검은 콩, 포도 등을 자주 섭취하고 방부제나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는 인스턴트 제품은 섭취하지 않도록 합니다. 증상에 집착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사회생활에 큰 지장을 주는 백반증. 꾸준한 관리를 통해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